저희 지금 음향 쪽으로 들고 있겠습니다. 로봇랜드 입구 데스크에 맡겨놓겠습니다. 빈폴 차 홀더고요. 차키를 분실하신 분께서는 로봇랜드 입구 앞쪽.
삼백오십만 경남도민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경남을 만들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경남도지사 김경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방금 올라오자마자 옆에 있는 로봇이 저한테 안녕하세요 김경수 경남도지사님하고 <laughs> 인사를 했는데 혹시 들리던가요? 네, 로봇랜드 개장식에 왔다는 걸 실감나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어, 오늘 원래 이 행사가 과연 가능할까 하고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. 어, 십삼 호 태풍 밍밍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 중인데요. 원래 속도라면 오늘 이 시간에 경남에 도착을 했어야 되는데 로봇랜드 개장식 때문에 조금 천천히 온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내일 경남에 상륙하게 될 것 같은데요. 아, 내일 태풍에 대비해서 철저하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. 아마 로봇랜드 개장을 내일과 같은 태풍에도 확실히 견딜 수 있는지 점검까지 다 하고 개장을 하라고, 그래서 아마 태풍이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. 우리 로봇랜드가 우리 도민들 그리고 찾는 국민들에게 정말 안전하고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될 수 있도록 내일 태풍에 잘 견디는지 한번 지켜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네, 그리고 우리 로봇랜드 개장을 준비해 주신 로봇랜드 재단 관계자 여러분과 그리고 대우건설 컨소시엄 관계자 여러분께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 여러분 이분들께 큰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거 내일 태풍 대비 철저하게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 자리에는 요즘 국회가 열려 있어서 아주 그 바쁘실 텐데도 불구하고 함께해 주셨습니다. 우리, 어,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 함께 자리해 주셨는데요. 우리 국회 이주영 부의장님은 아마 저보다도 로봇에 대해서 더 관심이 많으신, 그래서 그동안 우리 경남의 로봇 산업 육성을 위해서, 어, 국회에서 포럼도 개최하시고 또 단체도 만들어서 직접 활동을 하고 계시면서, 어, 물심양면 경남도와 함께 로봇산업 육성을 함께 추진해 나가고 계십니다. 우리 이주영 국회 부의장님께 어쩌면 로봇, 로봇랜드 개장이 누구보다 감회가 새로우실 것 같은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지난 구월 삼일 날, 어, 정부에서 짠 내년도 예산안이 국회로 넘어갔습니다. 기재부에서. 그래서 이제는 국회에서 내년도 우리 경남에 쓸 국비를, 어, 심사하는 일만 남겨놓고 있는데요. 내년도는 올해보다 약 오천억 원 정도 증액된 채로 국회로 넘어갔습니다. 그래도 조금 모자랍니다.
<laughs> 그래서 우리 이 자리에 어, 박안수 의원님과 윤한홍 국회의원님께서 자리해 주셨는데 우리 두 분께 국회로 넘어간 경남 국비 꼭 책임져 주시고 모자라는 거 꼭 채워주시기를 부탁드리는 의미에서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또 국회에서 국비를 확보해 주셔도요, 도에서 예산을 세워서 도의회로 넘겼는데 의회에서 통과 안 시켜주면 못 씁니다. <laughs> 우리 김지수 도의회 의장님과 우리 도의회 의원님들께서 로봇랜드 개장을 축하해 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많이 오셨는데, 이분들께도 우리 경남도와 함께 로봇랜드뿐만 아니라 경남의 로봇산업 나아가서 우리 지역 경제를 함께 활성화시켜달라는 의미에서 큰 박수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그 외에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변에 오늘 행사뿐만 아니라 앞으로 로봇랜드 개장 이후에 우리 도민들께서 안전하게 로봇랜드에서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수많은 기관들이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. 경찰청에서는 교통통제를 해주고 계시고, 소방에서도 함께 해주시고, 그리고 보-, 창원시의 도움을 받아서 보건의료 또 함께 노력을 해주고 계십니다. 그 외에도 많은 자원봉사자들이 함께, 어, 애를 써주고 계시는데요. 우리 요 양쪽에 로봇 보이시죠? 이 더운 날 저렇게 다 잔뜩 뒤집어 쓰고 <laughs> 어, 땀을 뻘뻘 흘리면서 고생하고 있는데, 우리 오늘을 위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자원봉사자들께 큰 격려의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기까지 오시는데 혹시 교통 불편하지 않으셨습니까? 아직 좀, 어, 중간에 석곡 아이씨부터는 괜찮은데 현동에서 석곡까지가 아직 좀 불편합니다. 그렇죠? 어, 현동에서 석곡까지는 원래 부산지방국토관리청에서 내년 유월에 개장, 개통을 예정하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석곡에서 로봇랜드까지는 사실은 올 연말까지 해주겠다고 하는 걸 앞당긴 겁니다. 네, 내년 유월에 개통시켜주겠다는 것도 가능한 앞당겨서, 어, 로봇랜드 개장 이후에 우리 랜드를 찾는 많은 분들이 좀 더 편리하게 로봇랜드에 오실 수 있도록, 어, 교통대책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챙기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